오늘의 공룡은 모사. 과연 어떤 공룡 친구일까요? 날씨가 너무 좋다. 음, 아닌데. 갑자기 어두워졌는데.
흠, 여기에 먹잇감이 아주 많군. 배부르겠어. 어, 아, 배부르다. 배부르니 졸리다. 한숨 자야겠어. 어, 이게 뭐지? 너냐? 우리 마을 사람들을 잡아먹은 녀석이 너냐? 마을 사람들? 어, 그 오징어들이 너네 마을 사람들이냐? 음, 아주 맛있더라. 뭐? 참을 수 없다. 가만 안 둬.
날 그렇게 쉽게 막진 못할 거다. 호이! 내 에너지가 빠져나가고 있어.
다신 괴롭히지 않을게. 미안해.